네크로맨서가 많던가 아니던가. 어, 이거 루미놀을 다 뿌려놨네. 참고로 여러분, 루미놀 반응이 뭐냐면 그 있잖아요, 우리가 과학시간 때 루미놀 반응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그게 뭐냐면, 어, 불안한 징조야. 일로 가지 말라는 것 같아. 게다가 저거 보면 그냥 연결된 것 같죠? 연결된 거라 해야죠. 어, 연결된 것 같은데? 왼쪽으로 가든 오른쪽으로 가든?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아, 루미놀 반응이 그 혈액이 철분으로 돼 있잖아요. 그 철이랑 그 루미놀 시약이랑 루미놀 시약에 있는 산소가 그 산화 반응하면서 에너지 이름으로서 그냥 은은하게 빛내는데, 그거를 이제 그 적외선인가 자외선인가 그 우리의 그 푸르스름한 빛 가지고 확인하는 거예요. 그거, 그걸로 보면 빛이 더 잘 보여가지고. 어, 뭐야, 하나도 안 나오지? 불안하게? 아휴, 쓸데없이 불안해. 오, 이거 좋다. 야! 몬스터가 있나 확인해라. 어! 깜짝이야! 너 뭐야? 너 뭐냐고? 뭐냔 말이다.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빠르냐고. 아이씨, 쓸데없이 빨라. 뭐야? 뒤에서 소리가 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이겠죠? 어. 어이구. 자꾸 이에스씨 키를 누르. 어허허. 어, 잠깐, 저 빗자루, 아, 그걸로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일로와. 어, 뭐야? 오, 씨, 깜짝이야. 뒤에 뭔 소리가 나나 싶었는데. 야, 태, 탄내 나나, 탄내 내놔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에, 에헤. 와, 큰일 났다. 찌라시드 나왔다. 됐다. 아. 그러니까 말에 의하면 옛날에는 삐라 주우면 돈 줬다는데 삐라 줍고 나도 돈 얻고 싶다. 편하게 돈 벌고 싶다. 아, 얘를 어떻게 하지? 아, 먹으면 되는구나. 아, 애들이 갑자기 나와서 안 나오다가 확 나오니까. 어, 노드다 저기. 근데 위에서 뭔가 떨어진다. 불안하게. 뭐냐 너. 위에 누가 있다는 거죠 저건. 일단 노드 먼저. 아, 저길로 해서 위로 가야 되네? 그럼 해킹해야 되네? 해킹한 동안 뭐 안 나오겠죠? 아, 이었지. 지브라 산업. 어휴. 오, 이번 해킹은 내가 한 것 중에 가장 빨랐던 것 같은 느낌이? 아니면 말고요. 위에 하나 더 있었는데?
Okay, no, Ellie, it isn't safe. But I'm on my way to the centrifuge.
위에서 그 물건이 떨어졌다는
Just be careful.
I'll call you when it's online.
건 누군가가 움직이면서 떠트리고 왔다는 거죠? 불안하게. 어, 됐다. 먹었으니까 얘를 먹을 수 있어. 근데 여기 아이템 또 있네? 뭐 있지 지금? 어... 까딱하면 저걸 버려야겠다. 저, 저 stasis 채워주는 거.
The engineering deck has not completed final cleanup and decontamination.
오염 제거가 완료되지 않았습니다래요. 여긴 뭐냐? 엘리베이터? 아, 열로 가야 되네? 그러면 아이템 먹자. 여기는 어디였지? 아, 여기 거기다. 오, 여기 상점이다. 상점이다라고 말하려는 거 아니었는데. 여기 그 어... 보스 전? 아, 맞나 그게? 오, 이만 원이 나왔네. 아, 왜 시, 새로운 슈트 안 나와. 슈트 얻고 싶은데. 노드 나왔자. 노드가 여섯 개. 그리고 아까 탄이 어디 있었지? 여기랑 여기랑 이 뒤쪽엔 뭐가 있냐? 저기 지금 가도 되는 건가? 여기 지금 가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돈만 먹고 갑시다. 이, 여긴 지금 가는 데가 아닌 것 같아. 네, 너무 빨리 온 것 같아. 그래. 그래, 가자. 엘베야. 음성기록.
Doctor Heidi Latchford, Research Summary, Organic Material Analysis.
아, 여기 이제 조사로 온 사람의 기록이네요.
There are several shocking findings relating to the sludge-like material found throughout the Ishimura.
어, 이 사람은 안 해요.
First, it is human D N A.
마커에 감염됐다는 걸.
Second, and far more disturbing, it reanimates in the presence of a marker signal.
아까 그 엘리였던가?
The only conclusion we can come to is that the entire Ishimura crew was infected and reconstructed and then fell into a soupy D N A sludge when the E twenty-seven marker was destroyed.
걔는 막 테러리스트 소행이라는데. 뭐, 나도 영어 잘하고 싶다. 나도 한글 자막 없이 저 말을 다 이해하고 싶다. 영어를 잘하면 뭘 해야 될까요? 역시 유학이 답인가? 유학만이 답인가? 벤치. 근데 업그레이드 할 게 없죠? Stasis 다 업그레이드했고 체력 업그레이드 아니야 아니야. 체력 업그레이드는 나중에. 잠깐 여기 나오는 데인데? 그래.
Decontamination initializing.
이 나오는데. 정화하면서 나온다 했어. 오, 봐봐. 뭔가 부셔지는 소리 났는데? 오, 봐. 왜 안 나와? 불안하게.
Decontamination.
어, 뭐야? 원래 나오지 않아요? 어? 설마 이렇게 안심하고 나오는 건가? 당신의 협조에 감사함. 어, 뭐지? 어, 왜 안 나오지? 어, 여기 부셔졌어. 아, 여기 원래 부셔져 있던 건가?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죠? 오, 깜짝이야. 아, 왜 안 나오나 했어. 이제야 나오네요. 아, 아, 찌라시대 나온다. 어, 뭐야?
야, 촉수 내놔. 벌려! 벌리라고. 아이, 안 나온다 싶었더니 한꺼번에 나오네, 이것들이. 어, 깜짝이야. 와, 이번엔 찌라시 안 나오게 잘했다. 내가 생각해도 와, 오, 노드다. 노드를 얻었는데 뒤에서 뭔, 아, 노드 얻고 돌아가는 길이 더 험난한 것 같아. 누구세요? 아, 쟤는 왜? 아, 나 얘가 제일 싫어. 누구세요? 어디세요? 아, 자벨린 탄창 버리고 가야 되나? 아, 못 먹어. 자벨린 탄창이 좀 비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너 목, 목을 먼저 없애야 돼. 뭐 이상한 걸 내뱉어가지고. 아, 조준한 상태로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거 변환되는구나. 까먹고 있었어요. 제가 설정해놓은. 오! 뭐야 방금. 뒤에 방금 뭐야. 어, 무서워. 어이, 뒤에 뭐야. 저 열면 또 나오는 건가?
Entering zero gravity.
어, 제로 그래비티. 오랜만이죠? 뭐야, 절로 가? 근데 저거 뭐라 하는 거지? Entering zero gravity라는 건가? 한 번도 제대로 한 적, 어, 뭐야? 여기가 아닌가 봐요, 일단. 어, 이거 어떻게 뜨더라? 알트였던가? 알트구나. 음, 그래서 난 뭘 해야 하나. 뭐지 이거? 아, 뭔지 알겠어. 아, 이거 그거 맞추는 거구나. 저기 있는 너 파이프관 맞추는 거네요. 넌 여기다. 그렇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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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로 와. 너는 어디냐? 한 발짝 밑으로 가야 되네? 얘다. 하나, 하나. 어디 있지? 그 가로로 크로스해서 가는 애가 한 명 있어야 되는데? 왜 안 보이지? 어디 숨겨놨나? 저 있다. 일로와. 야! 얄라! 일로 와라. 됐다. 너다. 아, 저 뒤에 자꾸 불안한 소리 들려. 어, 그래. 오케이. 야, 멋있다. 이제 아이템 파밍이야. Farming! 고쳤으니까 farming 해야죠. 또 있나 아이템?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난 이제 절로 가야 되는데 똑바로 서. 똑바로, 똑, 똑바로 쓴 거 뭐였더라? 까먹었네. 컨트롤? 아닌데? 몰라요. 이 상태로 그냥 열로 이렇게 하면 똑바로 쓰니까. 그래. 됐다. 중력이 생겼다. 어, 돌아가라네? 어, 뭐야 이건 또. 잠깐, 여기 안, 안 가봤죠? 아니네. 여기도 똑같이 그거네. 아, 저거 뭔가 했는데 저거구나. 저 일 탄에서 저기에다 stasis 걸지 않았어요? 아닌가? 여기 있었죠? 근데 사라졌네요. 아, 쟤 또 나왔어. 아, 어, 뭐야. 아니네. 환각이네. 우와 하는 소리 들렸는데.
애들이 열로 나오네. 됐다. 풀피다 난.
Ellie, I've got the centrifuge online. I'm heading back towards the tram station.
왼쪽으로 가네.
Okay. I've almost got us disconnected from the magrail. Keep me posted.
저, 저, 쟨 점점 미쳐가는 거야. 이거 그냥 가도 돼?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어허, 뭐 때려 부수는 소리가 나요. 이번에야말로 나온다는 건가? 아, 또 낚시였어. 아, 왜 다 때려 부수는 소리 나냐고. 안 나오는데. 오, 깜짝이야. 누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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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어! 왜 일로 와? 야, 온다. 차라리 떨어져라, 그렇게. 차라리 떨어져. 떨어지란 말이야. 어! 야! 아우, 씨. 왜 오염을 제거, 자, 제거하라고 있는 놈이 제거나 하나도 못하고 내가 다 하고. 얘들 이거 인공지능 오염 이거 바꿔야 돼.
Isaac, Stross is starting to worry me.
어, 스트레스가.
Listen.
I, I would never. I would never. But son, Daddy's not a murderer.
아들아.
Stross!
Stross, he's not real.
I would never hurt you and Mommy.
I don't...
Yes, he is.
어!
Can't see becaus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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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Screwdriver.
Step three!
Ah!
Stross! Ellie! Ellie! Shit!
아, 이야기 집중하느라. 아, 발밑바닥에 뭐가 있는지 몰랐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씨, 진짜 깜짝 놀랐다, 이번 거. 아, 저 스트로스 좀 망할. 아, 저 트롤러 저거. 아, 쟤 때문에 지금 몇 명이 피해를 입는 거야. 아이작 피했고, 엘리 피했고, 나까지 피했고.
아, 절로 가야 돼. 아, 상점 갈 거야 그 전에. 아이, 이건 구매고. 판매. 얘 팔고 얘도 팔아요. 됐다. 어, 뭐 생겼나? 안 생겼네. 얼마 있었지? 탄약 없네? 탄약 사야겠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정도만 사고 노드를 하나. 그리고 저장. 저장. 위였죠? 위에 거에다가 저장하고 가자. 가자. 여기 맞냐? 맞구나. 여기 아까 내가 너무 일찍 온 데 아닌가? 오! 왜 안 잘려 쟤? 야. 야! 네 친구의 손맛이 어떠냐? 뭐 하나 더 있다. 어딘지 모르겠는데. 오른쪽? 뭐 뭐야 뒤였어. 뭐야? 아, 제이. 빨리 가자. 들어가.
Oh, Isaac. Damn it, that hurts. The bastard bit me.
어?
What? Ah, shit.
미쳤네 진짜.
Are you okay?
Yeah, I'm fine. But he stopped talking. He won't look at me. How's it going at your end? And please tell me this plan is going to work.
어.
I'm almost there. I'm headed to the bridge now to activate the gravity tethers.
Well, good. They're swarming in through a hole in the medical deck. At least you won't have to go through there.
Unexpected obstruction ahead. Shutting down. Welcome to the medical deck.
Crap.
아, 또 뭐가 문제야. 의료구요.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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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예! 예! 난 절대 저 안에 들어가지 않겠다. 어우, 이건 또 뭐야. 루미놀이. 사방이 루미놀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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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자식이 쟤한테 모습을 가려서 아주 똑똑하고만 그리야.
아주 똘똘한 생각이었어, 친구. 아, 이거 못 먹네. 음, 뭐야 이거. 왜 손대중을 해놨을까? 다 죽어가는데. 아, 저 안으로 들어가래. 아, 여기나 여기나 똑같네. 전 여기 절로 들어가라길래 여기에 뭔가 있을 줄 알아가지고. 아, 여기 거기다. 그 우리의 그, 그, 어, 어, 설마 헌터가? 그래, 어. 어떨결에 이름이 생각났다. 헌터다. 죽일 생각은 아니었는데 죽여버렸네. 쟤 가지고 뭘 또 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그 헌터가 맞죠? 그 무한으로 살아나는 애. 걔 얼려버린 데가 저기 아닌가요? 안에 있구나가 아니라 뒤였네. 어, 누구세요? 안, 안, 앉아, 안 먹어, 제 거. 아, 애들이 자꾸 저기 있으니까 날 괴롭혀. 이 말도 똑바로 안 돼, 지금은. 아, 이 위였지.